안녕하세요. 오늘 캠프라인 등산화 마나슬루 두 종. 두 종은 색깔이가 dark brown하고 dark navy 이렇게 두 종입니다. 판매량이 더 많은 dark brown부터 이제 색깔에서 두 가지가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지 다른 건 없습니다. 두 켤레의 신발과 여물끈으로 항상 캠프라인 등산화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물끈이랑 신발 두 켤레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 있습니다. 네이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켤레가 가지런히 들어 있습니다. 여물끈, 이제 실제 색깔을 비교를 하자면은 색깔 자체는 역시 dark brown입니다. 이건 dark navy. 똑같은 신발인데 색깔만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판매량은 브라운이 7, 80%, 네이비가 20, 30% 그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등산화 자체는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릿지 엣지창을 사용했고, 여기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으며 이렇게 택도 붙어 있습니다. 릿지 엣지 창을 썼다 하는 것도 이렇게 택이 붙어 있고, 여기 캠프라인 로고가 이렇게 시원하게 들어 있습니다. 가격 택도 38만 5천원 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38만 5천원의 실판매가는 30만 8천으로 나오고, 무게는 여기 265를 기준으로 805g이 나옵니다. 기존 헬리오스나 뭐 히페리온보다가 좀 가볍게 나오고, 고리수도 기존 그 8개에서 마나슬루는 7개로 바뀌고, 중간에 이제 끈 미끄럼 방지 장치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풀림 방지 거기 붙어 있는 게 특징이고, 여기서 한번 잡아주고 끈을, 요 역할이 이렇게 붙었을 때는 안으로 당겼을 때는 끈이 미끄러지질 않고, 여기 탁 제키지면은 끈이 쉽게 이렇게 미끄러지는 그런 현상이고, 끈 묶는 방법에서도 이렇게 가서 여기서 바로 여기로 가는 게, 요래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요렇게 가도록, 꺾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끈을 잡아주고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장거리 산행 시 하산 시까지 끈이 미끄러지거나 그런 역할을 하지를 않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서 요 모델이 지금 제일 판매량이 많고 제일 고가 제품입니다. 신발을 착용을 했을 때는 처음에는 이게 목 높이가 좀 있기 때문에 발목이 좀 답답한 느낌도 듭니다. 한 10분을 걸어 다니면은 이게 발목이 이제 서서히 이게 적응이 돼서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솔 자체가 인솔이고 아웃솔이고 자체가 다 두툼하게 일어나서 이게 발목을 충분히 보호를 해줄 수 있고 중장거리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발목을 많이 접지르고 발목이 약한 분들은 단거리에도 뭐 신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 신었을 때는 이렇게 신으면은 안에 들어갔을 때 발이 아주 포근함, 신발이 발에 쫙 달라붙는다는 느낌, 발과 신발이 일치가 된다는 느낌이 탁 들 정도로 그런 편안함을 아주 느낄 수 있도록 신발이 잘 만들었습니다. 일반 신발들이 잘못 구매를 하게 되면 내 몸에 안 맞는 신발이 있는 게 발 뒤꿈치 부분이 안에서 신발하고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되게 피곤함을 많이 느끼고 이 산행 시에 불편함을 되게 많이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데, 이 신발은 그런 게 전혀 없도록 그렇게 제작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네이비 8대2, 2, 8대2 이렇게 판매가 된다고. 265 기준에 805g, 그람수는 무게는 뭐 가볍진 않지만 이 크기의 신발치고는 보통 무게는 된다고 봐야 돼. 전체적으로 두툼하니까 무게가 그렇게 나가는 거고, 가격은 38만 5천원에 할인하면 30만 8천원. 구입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주시면은 저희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할 의사를 갖고 있습니다. 후회 없는 선택이 되는 캠프라인 등산화 마나슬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의 큰 힘이 됩니다. 추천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